창현이 pentakill한 거 봤죠? 경기를 보진 않았고 pentakill한 것만 봤어.
형 선발전 도장 깨기 처음이나 두 번째가 어렵지 세 번째는 쉽다 이응즈.
선발전만 몇 번을 하는지 언제냐 이게. 이렇게 가는 날이 없네. 밥, 밥 먹으려면 울지 가야겠네. 가면 먹읍시다. Garlic sizzling rice는 한국의 맛이 아닌데 편의점 컵라면 이런 거 먹어야 되지 않을까요?
그러지 말고 갈라 선수 맛있는 거 사주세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맛있는 건 내가 먹어야겠는걸. 근데 비싼 거 많이 먹을 텐데 싼 게 맛있습니다. 몸엔 안 좋지만
아니, 잠깐만요.
사줘야지. 사주겠습니다.
형 부산에서 직관 가는 거 힘들어. 십일월에는 형이 오는 거다. 약속.
가야지.